안녕하세요. 돌고돌아 난초입니다. 1월 19일 1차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1차 맹맹품 두 품종, 무맹 8품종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번은 산반 중투입니다. 산반 중투인데 여기서 이렇게 산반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중투가 이렇게 나왔네요. 중투 색감 좋고요. 아주 색감도 좋고 무늬도 좋고 또 육도 굉장히 좋습니다. 단엽 비슷하게, 뭐 단엽은 아닌데 단엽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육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느끼지시죠? 이렇게 딱 빠당빠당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터진 것 같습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가닥수도 많고요. 다 생강점 살아있고, 눈은 여기도 지금 눈이 하나 붙어 있고요. 여기도 눈이, 뒤에도 눈이 하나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 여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도 두 개를 봄 되면은 두 개가 이제 눈이 올라오겠습니다. 난초 종자 좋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1번 산반 중투 두 촉입니다. 10에 7이고요. 가격은 21만원입니다. 2번 소개하겠습니다. 2번은 서반 단엽입니다. 완전 오리지널 서반 단엽입니다. 자, 무늬 서반에 나사지 무늬 다 들어있고요. 난초 참 이쁩니다. 요리대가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멈다 이렇게 멈추고, 이 두 촉이 지금 이제 딱 받아서, 원래는 총 4촉입니다. 촉수는 4촉인데 쓸만한 촉은 두 촉입니다. 잎이 이렇게 다 뱅글뱅글 뺑 돌아가지고 있고요. 완전 빠따배네 어리지만 아주 갖출 거 무늬와 나사지와 잎과 다 갖췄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뿌리도 가닥수 많고요. 내가 철사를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요 까만 거는 돌입니다. 근데 뿌리 깔끔하게 참 좋습니다. 자, 종자목 해보십시오. 2번 서반 단엽 세 촉입니다. 7에 7이고요. 가격은 37만원입니다. 다 짝배네 변이 참 예쁩니다. 3번 소개하겠습니다. 3번은 한엽 호입니다. 한엽 호인데 참 이것도 팔기가 힘든 난초네요. 뭐 호가 어디 피야.
우리 집 사장님하고 소장가님만 알고 있는 호가 어디 있는가 없는데 제 눈에는 호가 안 보여요. 그래서 나중에 호가 어떻게 나올랑가는 모르겠는데 지금 요런 데 보고 무늬를 이렇게 호라고 이렇게 하라 그러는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호라 하기에는 좀 약합니다. 근데 단엽으로 그만 해서 나중에 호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대로 이 환엽 이분 이쁩니다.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호가 살살 들어가 있어요. 이게 터진 종자는 확실한데 지금 현재로서는 무슨 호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3번 환엽호 두 촉입니다. 11에 8이고요. 가격은 29만원입니다. 4번 소개하겠습니다. 는 종자가 참 좋은 종자입니다. 이 종자는 지금 현재는 복륜입니다. 잎밴 복륜, 이 단엽 같은 잎밴 복륜입니다. 복륜이 아주 유기 찐층에 가수로 복륜이 딱 둘러서 가지고 있고요. 얘는 나중에는 노코, 산반 노코로 이렇게 간다고 그런 가는 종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복륜이 난주 노코로 다 가더라고요. 그래가 꽃은 소심으로 핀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자 하나가 참 좋습니다. 이것도 뿌리 상태도 좋아요. 얘는 4번 복륜 노코 소심 두 촉입니다. 10에 8이고요. 가격은 30만원입니다. 5번 소개하겠습니다. 는 천상입니다. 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마음이 죽을 듯 변심이 심한 아주 중투로도 나오고요. 전면 산반으로도 나오고요. 뭐 복륜으로도 나오고요. 꽃도 잘 피어요. 아주 변심이 많은 아이입니다. 지금 현재 얘는 복륜입니다. 자, 5번 천상 세촉입니다. 18에 7이고요. 가격은 23만원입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저희들이 관리하는 난초입니다. 6번 소개하겠습니다. 6번은 삼홍입니다. 삼홍 자기 어마하게 많이 좋습니다. 자, 보면 그냥 자, 한 화면가 상 한가득이고요. 무늬도 굉장히 잘 나와서 이쁩니다. 전진 초기에서 벌브도 땡실땡실 입었고요. 곧 꽃을 달겠습니다. 신화도 이렇게 진짜 크게 또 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작은 상작입니다. 그리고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쇠뿌리도 많고요. 자, 이런 상태입니다. 삼홍 4촉에 신 하나 있습니다. 18에 10, 11도 나갔는데 그냥 10 하고요. 가격은 47만원입니다. 꽃사진은 자료를 올리겠습니다. 7번 소개하겠습니다. 7번은 입벤 스반입니다. 아주 또 단엽 같은 입벤 스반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 난초는 좀 만들어 놓으면 참 이물값 하겠습니다. 일단 떡잎장부터 이렇게 딱 보십시오. 딱 오가져서 착착 올라가고요. 무늬도 이렇게 처음에 사견 줄 알았어요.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찐청이고요. 뿌리 상태도 이렇게 단엽 뿌리입니다. 눈 붙어가 있고요. 뿌리도 아주 생강점 살아있는 뿌리 세 가닥 딱 돼가 있습니다. 종자하셔서 한번 촉수 한번 늘려봤으면 좋겠습니다. 7번 입벤 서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9에 7이고 가격은 17만원입니다. 8번 소개하겠습니다. 8번은 땡실하게 땡글땡글하게 귀여운 얘는 이름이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참 여기에 노란 호마 하나 들어있어도 참 좋겠습니다만 오늘 없네요. 너무 작게 보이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엽이에요. 온누리도 이렇게 땡그랗게 이쁘게 생긴 거는 올려놓으면 참 이뻐요. 단엽이에요. 이런 상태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볼딱하게 눈자리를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뿌리 상태는 이렇습니다. 깨끗하고요. 뒤에도 이렇게, 요 뒤에도 이렇게 눈이 뒤에 붙을려난가 이렇게 또 눈이 이렇게 하나 붙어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8번 온유리 한 축입니다. 4에 6이고요. 사이즈 잘 확인하십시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그냥 이 온누리하고 이 온누리는 좀 틀립니다. 완전 단엽성으로 생겨서 온누리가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이렇게 생겨서 이 온누리는 또 터진 데서 잘랐다 하는데 그거는 뭐 터졌으면 더 좋겠는데 그거는 제가 장담은 못 드리겠습니다. 근데 좀 틀려요. 확실하게 틀립니다. 9번 소개하겠습니다. 9번입니다. 9번 요 내려놓고요. 얘는 금계 입변 3반입니다. 자, 가수로 금계 색감이 금색으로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완전 우육입니다. 입이 우육질이고요. 자, 여기고 여기고 여기서 이렇게 발전을 해서 지금 이제 이렇게 너무 강해서 얘가 조금 이렇게 틀어졌는데, 자, 이렇게 이 정도로 틀어질 정도로 이렇게 강합니다. 종자가 참 좋습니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입변 금계 3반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요. 눈은 여기에 지금 이렇게 눈 보이죠? 눈이 이렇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로 내려가면 뿌리도 뭐 이렇게 생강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또 좀 이렇게 좀 까매도 여기는 생강점은 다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뿌리도 또 여기서 눈이 여기도 붙었고 여기도 붙었어요. 여기도 눈이고 여기도 붙었고 눈은 잘 붙어 있네요. 이런 뿌리는 이런 상태입니다. 난초 종자는 참 좋습니다. 단엽이에요. 그냥 너무 짱짱해서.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9번 금계 입변 3반 두 촉입니다. 10에 6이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10번 소개하겠습니다. 10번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종자목입니다. 근데 무늬가 참 너무 예쁘게 나왔네요. 잎도 이렇게 까닥한 이 백두산은 진짜 백두산 맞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잎이 단엽처럼 이래요. 안녕하세요. 절대로 안 돼요. 제가 백두산을 참 좋아하는데 또 이런 개체는 처음 봐요. 이렇게 빠당빠당하게 이렇게 이 고리 깊게 이렇게 나오는 거는 참 난초가 신기하네요. 백두산이 맞나? 하여튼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맹찰은 백두산이라고. 백두산이랑 맹찰 없어? 백두산이랑 맹찰도 없네. <laughs> 저희 사장님이 백두산 같대요. 뿌리 상태도 이렇게 좋습니다. 백두산이든 어쩌든 무늬가 너무 예뻐요. 단엽처럼, 호피 단엽처럼. 10번 백두산 두 촉입니다. 9에 6이고요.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참 이쁘네요. 1월 19일 월요일 10번 백두산 종자목이 마지막 난초입니다. 3시에 2차 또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시에 꼭 찾아주십시오.